잠깐만.
와, 진짜.
미쳤네.
쌤, 서원필 쌤이랑 준혁 쌤보다 심한 것 같아.
쌤 약간 지수 닮으셨어.
네?
야, 너 미쳤어?
약간 좀 진눈인 지수?
오, 화장실이야?
네? 화장실이요.
너 지수한테 왜
아, 나 너무 힘들어.
쟤 오더라
그래?
달리고 진눈인
아니 쌤 어떻게 안
분필 지수.
자크를 그냥 올려.
됐어요.
자,
마음고생 많이 한 지수.
소희님, 근데 소희님이 연세가 많으세요? 원필쌤이 연세가 많으세요?
쌤이 많으시겠지?
야, 연세라고 하면은 쌤이 뭐가
아니, 야, 쌤 자꾸 세령쌤이 본인보다 나이 많대.
미친?
응?
세령이 누나?
아, 진짜.
난 14번 할게요.
세령이 언니 아니에요?
아, 세령아. 세령아.
와.
세령
나 자살할래. 이번엔 진짜로 자살해야겠어.
아니, 정희쌤이 빨리 해보라길래.
정희쌤은 남자
그 잘못 누르면 쌤도 힘들어.
남자로 해야지 여자보다.
아니, 나는 아니 이렇게 사진을 먼저 클릭을 해요. 사진을 클릭하고 나는 이제 할 생각이 있었던 게 아니라 이제 다운을 받았어. 어플을 이제 보내줘가지고 링크를 했어. 이제 딱 그냥 오, 아, 여자 사진들 처음에 여자 사진들이 막 떠요. 그래서 오, 이거 뭐 이렇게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뭘 해보래. 갑자기 이제 나한테 와가지고 그래서 사진 8장 빨리 골랐어요. 그리고 딱 했어. 근데 그 남자는 아직 없는 거야. 딱 들어갔는데 남자 거는 뭐 아직 뭐 이렇게 뭐 작업 중이라 돼 있던가?
아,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여자 거만 돼 있고 남자 거는 클릭해도 안 되는 거야. 그럼 나가는 버튼이 X나 뭐 이런 게 없어. 그래서 뭐지 뭐 하다가 완료를 눌렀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생성 중 하면서 <laughs> 취소가 안 돼요.
의도적이었던 거 아니에요?
의도적인 범죄, 아니 범죄.
완벽 범죄.
아니, 충분히 사진을 보면 범죄라고 생각해요. 미안합니다. 사과할게요.
정희쌤 것도 궁금하다.
정희쌤 거는
명호쌤 여자 버전.
명욱쌤 여자 버전보다 나는
아,
성함이요?
우리
준영쌤 여자분 부르고 싶다.
오, 준영쌤 여자 버전.
쌤.
준영쌤.
나 너무 숨이 안 쉬어지네.
오 다음에 만나면 한번 내가 해볼게요.
찍어주세요.
오, 내가 훨씬 예쁠 것 같긴 해.
준영쌤의
야, 나 웃을 힘도 없어.
준영쌤 얼굴에다가 여자니까.
아, 진짜.
자, 해봅시다.
준영쌤 얼굴 너무 불쌍한데.
집중. 자, 갑시다, 갑시다. 할 게 많아요. 자, m이 변수죠. 안쪽에서 보시면 m이 변수. 그러면 얘네는 곱하기 얘네는 다 뭐가 돼? 상수 취급이 돼서 어디로 갑니까? 밖으로 나가죠.
뭐 완전 밖으로 빼도 되고요. 따라서 정리하시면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의 2k의 마이너스 1이 밖으로 나가고요. 곱하기에 시그마, 곱하기가 아니죠. 여기 시그마 처리지. 여기에다가 시그마, 이거 하지 말고 바로 합시다. 얘 바로 하실 수 있죠. 요 구조 뭐예요? 1 놓고 2 놓고 해보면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니까 등비수열의 구조잖아요. 따라서 등비수열의 합 r-1분의 a1 1 집어넣으시면 a1이 2죠. 괄호하시고 2에 r의 항의 개수 1부터 n까지니까 n개 마이너스 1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그러고 나면 얘 1이니까 생략. 그래서 안쪽 거 여기가 이제는 k가 변수가 되니까 곱하기해서 이 뒤에 게 뭐가 되는 거예요? 상수 취급이 돼요. 그래서 그게 밖으로 나가시면 돼요. 그럼 너는 2 괄호 열고 2의 n제곱의 마이너스 1 상수의 곱 막 밖으로 나가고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의 2k의 마이너스 1 형태 이렇게 되죠. 2에 곱하기 2의 n제곱에 마이너스 1에 곱하기. 그럼 요거 뭐예요? 그치. 홀수 몇 개야?
10개.
10개잖아. 그건 뭐지? 무슨 일 있었어요?
아까 보여주신
홀수 10개.
에?
홀수 10개. 손가락.
아,
아.
아, 뭐.
100, 에?
그래. 10개 제곱 100.
아,
이거잖아요.
아, 그랬냐?
그래서 그게 얼마랍니까? A에 곱하기 2의 n제곱에 마이너스 1 구조니까 따라서 A의 값이 너와 너에 대한 곱이니까 200 되겠네요.
이렇게 깜찍하다.
아까 그거요? 알겠습니다.
갯, 갯냐고요.
자, 15번이요. 네. 자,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는 n 플러스 1분의 n입니다. 그리고 1부터 12까지 ak분의 1이네요. 그죠? 얘들아, 여기에서의 목표는 뭔 것 같아요? 이 식을 알아야 되잖아요. AK라는 식을 알아야 돼. 이거 누누이 얘기했던 거예요. 얘를 줄여서 뭐라고 합니까?
S.
그치, SN이잖아요. SN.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거잖아. SN이 n 플러스 1분의 n이래. 그거 가지고 일반항을 찾으랍니다. 얘 뜻은 뭐야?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점점점점 더하기 해서 AN까지잖아요. AK까지, AN까지죠. AN까지.
그럼 AN을 구하는 방법은 뭐였죠?
SN 마이너스 SN
SNA.
그렇지, 그거지.
마이너스 1.
여기가 어떤 구조면? 상수항이 없는 n에 관한 2차식 구조면 우리는 아, 걔가 누군지 아니까 굳이 그걸 안 쓰고도 풀지만 원리 원칙대로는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누굴 주는 거야? n-1을 주는 거죠. 이렇게 n자리에다가 n-1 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 죽죠? 그래서 n 되고요. 위쪽에 n-1 이렇게 되지. 그리고 얘는 이렇게 쓰기로 했었죠? 그래서 우린 그 둘을 뭐하기로? 빼기로 했습니다. 그럼 너에서 널 빼시면 얼마? 너에서 너 빼면
예.
S
에?
A
오, AN.
응.
너에서 너 빼면 하나의 항만 차이 나잖아요. 마지막 거 AN는 너에서 널 빼셔야 돼.
아.
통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n 플러스 1분의 n의 마이너스 n분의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는 통분합시다. 귀찮네. n n 플러스 1. 그럼 얘 n n 올라가야 되죠? n제곱에 마이너스, 여기는 n 플러스 1 올라가니까 n제곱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합차에 의해서. 따라서 n제곱 n제곱 죽고 나서 플러스 1 되니까 결국에 n n 플러스 1분의 1의 구조가 an 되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본 요놈은 시그마 k가 1부터 12까지, 얘는 역수 구조네요. k로 바꿔서 역수니까 k, k 플러스 1입니다. 됐죠? 얘는 어떻게 하죠?
이쁜
그치, 이쁜 공식이죠. 시그마 k제곱에 시그마 k로 쓰셔도 돼. 그런데 예쁜 공식 바로 정리하시면 되죠. 뭐였어?
3분의 N
3분의 얘죠. n 곱하기 n 플러스 1,
13 곱하기 13.
14.
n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
계산하면
계산하면 4번 나옵니다.
어.
16번. 두 근을 AN, BN이라고 선생님 안 쓰고 바로 근과 계수 관계 정리할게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n제곱에 플러스 1입니다. 시그마. 근데 이거는 질문이 좀 서운하네. 왜 질문하는 거야? AK 분의 1, BK 분의 1에 대한 합구조잖아요. 그럼 통분하시면 AK 곱하기 BK의 AK의 마이너스였나? 플러스였나? 플러스였겠죠? 네, 플러스 BK 이렇게 되잖아요. 통분시키시면. 그럼 집어넣으면 되잖아. 시그마 K가 2부터 10까지 분모에 오는 거 예, 마이너스 n제곱에 플러스 1, 분자에 오는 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네. 따라서 너는 시그마 K가 어디 가요?
저거 N이에요.
K가 붙어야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고 나면 분모 구조가 합차 공식으로 바뀌죠? k-1, k 플러스 1 이렇게 이렇게 됐죠? 딱 꼬라지 보니까 왜 2부터인지 알겠어? 왜 2부터겠어?
1하면 0 되니까.
1 넣으면 0 되니까.
그치, 1은 넣으면 안 되니까 건너뛰어서 출발을 시켰겠죠? 얘 뭐지? 뭐 써야 돼? 응? 뭐 써야 돼?
아, 그거.
등 아닌데 이항분리라고 하면 안 되는데.
미안.
분리분수? 아닌데 뭐지?
부분분수.
부분분수.
아, 명옥쌤한테 AS 신청을 해야겠구만.
아, 이항분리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
나도 이양분리밖에 생각이 안 나.
아 근데 이항분리가 뭔가 발음할 때 좋지 않아?
아, 이양분리.
어.
그게 좋으면 뭐해. 학교에선 쓰지 않는데.
아, 비읍이 너무 많다.
현장에선 안 쓰는데.
비읍이 뭐더라?
부분분수. 자, 정리를 하시면 얘 A, B라고 생각하시면 B-A부터 쓰시는 거죠?
아, 뭐 하열음 그런 거 같은데.
그럼 얼마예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2분의 1이죠.
2분의 1.
그리고 자리 바꿔서 A, B 이렇게 빼시는 거죠. 그리고 쓰잘데기 없는 곱은 밖으로 나가시면 2분의 1이고 그 다음부터 뭐 하기로 했냐면 펼치기로 했습니다. 부분분수는 공식 쓴 다음에 펼치시면 되기 때문에 2부터 집어넣으시면 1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3 집어넣으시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에 4 집어넣으시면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되죠. 그들을 더하세요잖아. 그런데 딱 꼬라지 보면 어떻게 지워지니?
있는데요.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죽죠. 또 마이너스 플러스가 이렇게 죽을 거야. 그러면 앞에 몇 개가 살아요? 두 개가 산다는 건 저 뒤쪽에도 두 개가 살 거거든. 그러니까 마지막 걸 쓰지 말고 9도 넣고 10도 넣으셔야 되는 거야. 습관은. 그렇게 집어넣으시면 9를 집어넣었을 때는 8분의 1에 또 9 집어넣지 말고 계속 두 개씩 커지면 되니까 10분의 1. 그 다음에 10 집어넣으시면 플러스 9분의 1에 마이너스 11분의 1. 그래서 이렇게 살고요. 선생님이 지울 때 부어보시라 그랬죠? 마이너스 플러스가 죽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뒤쪽에서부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죽을 거야. 따라서 살아남는 거 요 네 덩어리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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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시고 2분의 1 정리하시면 답 끝납니다.
저거 무슨 큰 작자인 거 있지
음,
네.
않아?
아, 맞다.
어.
막 엄청 객관지상.
네, A 질문 있어요. A의 n 번째 항이랑
어떻게 하더라?
무슨 저희 큰 거를 큰 거에
큰 거는 큰 거에 넣고 작은 건 작은 거에 넣고.
어,
넣고 작은 걸 작은 거에 넣어.
맞다.
저기에도 되나?
쌤. 네. A 선생님.
네.
A의 n 번째 항이랑 A의 p 번째 항, 아니 B의 n 번째 항이 왜 A의 k 번째 항이랑 다른 거 아니에요?
뭐라고? 어디요? 얘랑 얘랑?
네.
쌤, 안 보여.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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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이렇게 하면 돼요. T, T, T 이렇게 하면 되죠.
아,
여기서 K의 구조니까 K에다가 너를 세우니까 K로만 바꾸시면 되죠.
근데 막 저기 세 번째 항인데.
아니야, 알파벳은 공간이잖아. 몇 번째가 아니라. X 같은 거야. 함수에서 X 같은 공간.
아,
다음 17번.
뭐야? 계산하는
55분의 70.
계산 중.
55분의 72.
아.
아, 이게
첫째 항이 2고 17번입니다. A1이 2고요. 그 다음에 각 항이 양수인 AN은 전부 다 양수 구조이면서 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의 SK에 곱하기 SK 플러스 1에 AK 플러스 1은 3분의 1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에게는 S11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어요. 자, 이번엔 기준이 다른 거야. 뭐냐면 평소에는 우리가 S를 보면 N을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아니, S를 보면 자꾸 A의 구조로 바꿨는데 이번에는 얘네를 다 펼칠 수가 없으니까 얘를 바꾸는 거야. 그래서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의 밑에 있던 거 SK에 곱하기 SK 플러스 1 잡아놓고요. 분자에 있던 얘를 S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지. 아까 했잖아. AN을 S로 표현하는 방법은 뭐였어? 마지막에 있는 AN을 표현하는 방법은 SN에다가 n-1을 빼면 돼요.
S 마이너스
그럼 얘는 S 누구에다가?
K 플러스
K 플러스 1에다가 누굴 빼면 돼?
S.
바로 직전인 너를 빼면 쭉 하고 얘 직전까지를 딱 빼면 끝에 거만 남잖아. 끝에 게 누구야? AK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뭔가 느낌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트로 쪼개시면 너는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의 앞에 거 이렇게 정리하시면 얘 죽어서 SK분의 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뒤에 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에 요거 요거 죽죠? 따라서 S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남습니다. 전개.
S1, S2 이게 첫 번째 항이죠? 더하기 두 번째 항은 S2분의 1 마이너스 S3분의 1 이렇게 두 번째 항. 쭉 죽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 마지막 거 집어넣으시면 플러스 S10분의 1에 마이너스 S11분의 1 이렇게 되고, 마뿔로 죽으니까 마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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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죽겠죠? 얘도 죽고, 따라서 너랑 너랑이 남네요. 즉 최종적으로 S1분의 1 마이너스 S11분의 1인데 그 값이 문제에서 3분의 1이라고 주어졌고요. 그럼 끝! 왜? S1이 뭐니까? S1은 뭐랑 똑같아?
A
A1이랑 똑같잖아. A1은 문제에서 2라고 주어져 있어. 그럼 문제 구하라는 건 S11이니까. 알고 나면 너무너무 쉬운 문제들이야. 우리가 아직 이게 잘하려면, 수학이 잘하려면 뭐 해야 돼? 개념 듣고 핵심 유형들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너네가 미친 듯이 반복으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데, 우리가 선행 수업을 하면 그럴 여력이 별로 없으니까인데, 너네가 이제 이거 언제 하는 거야? 정확히 1년 뒤에 하겠죠? 1년 뒤에. 1년 뒤에 내신으로 할 거 아니야. 겨울방학 들어가는 시점부터는. 자, 다음 18번은 좀 서운하네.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N, 아니, AK 얘를 보고 뭐라 한다고?
SN.
SN. 근데 SN이 누구냐면 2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0. 진짜 너무하네. 뭐야?
상상이 없는
상수항이 없는 2차식
그건 누군데?
등차수열.
등차수열
등차 수열. 갑시다잉. 일반항 AN은
4 1
4.
4,
그렇지. N 1 집어넣었더니 1 집어넣었더니 3이 돼야 되니까.
4 1
음,
그거 아니야. 그럼 시키는 대로 하면 되지. 문제에서 시그마 K가 1부터 80까지 슝 2 루트 더하기 루트 더하기 1 더하기 1 에다가 요 자리에 AK잖아. 그럼 너 바꿔서 4K 마이너스 1 이렇게 두면 되고, 여기는 A의 K 플러스 1이죠. 그럼 다음 항이라는 거 아니야? 너의 다음 항? 요 노란 놈의 다음 항은 여기다가 뭐 더하면 돼?
1, 아, 네, 4요.
플러스 4
그치, 4씩. 요게 공차라 그랬잖아. 그럼 4 더하면 4K 플러스 3 이렇게 가겠죠.
3
분수구조야. 분수구조는 뭐 아니면 뭐라고? 부분분수 아니면 유리화라니까?
유리화.
그럼 얘는 당연히 유리화겠죠. K가 1부터 80까지 숑 루트 4K.
플러스 루트 4k 플러스 4 분의 2 이렇게 딱 꼬라지 보이면 4, 4 다 뽑아낼 수 있죠? 시그마 k가 1부터 80까지 암산 좀 하자면 4가 나가면 2로 나가죠? 얘 약분 되겠죠? 루트 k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응? 할만하지 않아요? 아, 뻔하잖아. 루트 꼬라지 보이면 이리 와. 이렇게 시그마 k가 1부터 80까지 쇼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k 마이너스 k 플러스 1 죠? Are you okay?
저 듣고 있는데요.
나 이 표정이 안 듣는 표정이야.
아, 그래요?
생각은 다 똑같다니까, 사람 생각은.
그냥 그렇게 생긴 거예요.
네?
저런.
그럼 할 말이 없잖아요, 그렇게 하면. 오케이, 인정. 자, <laughs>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1 이렇게 가시면 kk 죽고요. 마이너스 1 생기죠? 그럼 마이너스 1은 위에 거에다가 정리하면 분모를 싹 지울 수 있죠. 시그마 k가 1부터 80까지에 요 마이너스를 붙일 건데 앞뒤 바꾸지 마세요. 내가 뭐라 그랬어?
쌤, 사원필 쌤이 바꿨는데.
저한테 바꿨어요.
그럼 지저분하게 지워지잖아.
그래서 전달 드렸어요. 부장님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리고. 죽여버리고 싶어 한다고.
그러면 바꾸시면 루트, 아, 바꾸지 마시면 <laughs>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1 이렇게, 그죠? 그래야 정리하면 뭐 착착착착 정리돼서 지워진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지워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80에 플러스 루트 81까지 이렇게 와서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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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마까지 이렇게 지워져서 얘와 얘 끝! 봐봐. 솔직히 비주얼은 다 어려워. 그런데 해보면 다 할만하지 않아?
아니요.
나는 너네한테 지금 잘하길 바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수원을 위해서 자신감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고. 시그마가 겉보기엔 되게 화려한 문제 같고 저건 뭐야 라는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뭐 들여다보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얘기했잖아. 확률 통계, 경우의 수 이런 거보다 훨씬 쉽다니까.
경우의 수가 훨씬 쉬워.
그거는 너네가 졸라 쉬운 문제만 봐서 그래요.
아, 그래요?
이것도 졸라 쉬운 문제였어요.
이건 쉬운 문제예요.
아, 그건 그런데
그건 아니 그건.
어려운 문제 기준으로 비교를 해봐도 얘는 시키는 대로 하면 돼. 근데 확률 통계랑 경우의 수는 니네가 머리를 싸매야 되잖아. 막 그림도 그려봐야 되고 뭐 주머니 그려서 구슬도 넣고 뭐 흰색 빨간색 뭐 하고 가위바위보 하고 남녀 줄 세우고 막 이런 걸 고민을 해야 되는. 얘는 그냥 외웠던 공식을 적용만 하면 돼요. 아, 시그마 분수? 그러면 부분분수 아니면 유리화. 루트가 있네? 유리화겠지. 상수항이 없는 n에 관한 2차식이 시그마네? 그럼 등차 수열이지. 뭐 이런 것들.
근데 왜 못하지?
얘기했잖아. 연습이 많이 안 됐으니까 당연히 못하지. 너네가 이따위로 공부하고 잘하면 말이 안 되지.
그렇다.
네. 마지막 19번입니다. 이게 뭐가 어려워. Y는 루트 X. 자, 선생님 아무것도 안 쓰고 지금 시그마 단원이잖아요. 수열의 합. 그런데 루트 X 딱 보여. 그럼 바로 뭔 생각부터 들어야 돼?
유유.
유리화? 그치? 아무것도 안 하고도 뻔해. 자, 뭐 하라 그랬냐면 여기다가 k, k 플러스 1에 대하여 k, k 플러스 1. 이건 진짜 이런 문제 때문에 개속상해요. 왜냐면 너네가 이걸 못할 리가 없어. 그냥 안 한 거야. 생각을 해봐. 어려워 이게?
네.
사다리꼴 넓이를 못 구한다고? 높이 밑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아,
아,
오,
윗변은 뭐야? 함수값 루트 k죠.
오,
루트 k 플러스 1이잖아. 밑변 길이는 1이겠네. 아니 높이는. 그죠? 그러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거 아니야?
오,
오,
뭘 오야! 그걸 시그마 k가 1부터 99까지 sk분의 1. 그럼 얘 뒤집으라는 거잖아. 너 2분의 삐리리를 뒤집는 거니까 루트 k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1분의 2잖아.
오.
안 한다잉?
네.
너무 똑같아, 그치?
아,
유리화해서 그냥 쭉 펼치면 축축축 죽어요. 그냥 숫자 2는 꼴보기 싫으면 뭐 하면 돼? 곱하기니까 앞에 끄집어내놓고 2 그냥 여기 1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 그죠? 그러고 나서 얘 정리하시면 되죠. 계산은 샤브랑 샤브랑 뽕뽕 하면 이런 내 마음을 반영한 18 되겠습니다.
18.
샤프랑 샤프랑.
사부랑 사부랑.
네, 한 거 없지만 10분 쉬었다 하겠습니다.
오예.
진도 나갈 거예요.
뭐야? 1시간 안 지났어.
되게 싫다 그거.
네, 샤브랑 샤브랑 뽕뽕 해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유리화해서 루트 k 플러스 1 빼기 루트 k로 쓰지 말고 빼기 루트 k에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1 쓰세요.